일 절로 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여러분의 행하시는 모든 신앙의 일들 통해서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그런 오늘 주일 아침에 기도에도 참여하는 은혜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에 관심이 있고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통해서도 보게 됩니다. 같은 일입니다. 지나가다가 한 맹인이, 뭐 맹인이니까 뭘 하겠어요. 그냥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겠죠. 그것을 보고서 세상 사람들은 이 절과 같이 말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인데도 누구의 죄입니까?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은 보시는 관점이 달라요. 같은 맹인이 앉아있는 것을 보면서도 아이고 쩌쩌쩌 혀를 차면서 저거 저 사람의 죄 때문에 눈이 멀었을까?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눈이 멀었으면 그는 죄가 없을 텐데 부모의 죄일까? 그걸 예수님께 물어보다니요. 그러나 예수님은 같은 그런 앉은뱅이 앉아서 구걸하고 있는 그 맹인을 보고서도 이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안에는 연속성이 있어요. 죄에 대한 계속해서 그는 눈을 감고 구걸하면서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런 연속성이 있는 것이고, 주님은 그것을 끊어주세요.
지금까지는 맹인이었고 지금까지는 구걸하는 자였어도 맹인이었던 자가 눈을 뜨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동안은 남의 것으로 빌어먹던 자가 이제 자기의 손으로 일하여 땀을 흘려 남을 돕는 자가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즉 세상 사람들은 죄에 집중하고 나보다 더 못한 것에 집중하고 그에 대해 나는 우월하다는 것을 바라보면서 만족을 느끼며 살아가지만, 주님은 그들의 형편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새롭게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허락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상황과 환경과 현재의 일들이 어떠한가에 대한 그런 이유를 찾고, 누구의 죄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지금 이런 현상이 있는 것, 이 나라와 민족과 우리 사랑하는 나의 뭐 질병이랄지 무슨 상황에 대해서 원인을 찾고 죄악을 찾고 누구의 죄인가를 지적하기 위해서 손을 뻗는 것이 아니라, 지적하기 위해 손을 뻗으면 그 사람을 지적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 간구하기 위해서 주님께 손을 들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오니 선한 길로 인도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선한 것을 바라보시는 그런 은혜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하신 뜻이 무엇이었냐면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하면서, 맹인은 이제 어두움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부터 빛과 어둠과 말씀의 육신이 된 그런 이제 쭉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이 맹인의 눈이 떠져서 빛이 들어오는 겁니다. 보이는 겁니다. 주님 말씀하세요. 내가 오 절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내가 세상의 빛이다. 즉 흑암에 앉은 맹인이 눈을 뜸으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게 되고 어둠이 빛으로 변하는 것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다 라고 나타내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즉 눈을 뜨고 있어도 보지 못하면 주님이 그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시면 그게 하나님의 영광의 일이 된다는 것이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지 못하고 주님을 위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지 않던 맹인과 같은 인생이 이제 하나님의 일에 눈을 떠서 주님의 일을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님께 영광되는 일을 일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맹인이 한 일이 뭡니까? 맹인이 한 일이 있어요, 여러분. 가만히 읽어보면 맹인은 그냥 가만히 있고 주님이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그 눈에 바르시고 그를 이제 뭐 고쳐주신 것처럼 그렇게 나오지만 아니에요. 이 맹인도 한 일이 있습니다. 무엇을 했습니까? 순종을 했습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아니, 보여야 실로암 못에 가죠. 안 보이는 상태로 눈에 진흙을 바른 채로 물어물어 순종한 거예요. 쉬운 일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 거리가 얼마인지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실로암 연못을 찾아서 계속 묻고 묻고 넘어지고 상하면서 그 연못을 더듬어 더듬어 찾아가서 이제 물이 흐르는 걸 발견했을 때 그것으로 막 씻었던 이 맹인에게는 순종이 있었단 말이에요. 실로암 못이 무슨 뜻이라고요? 보냄을 받은 자, 보냄받은 자의 그런 하나님이 보내심 받고 보냄받은 것에 순종하였던, 순종이 쉽습니까? 눈을 뜬 사람은 쉽죠. 가서 어디 가서 뭘 사오너라. 눈이 멀쩡히 보이면 넘어지지 않고 걸어가서 그 일을 해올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지금 현재 보이지 않는 상태예요. 눈을 감고 눈에는 진흙을 잔뜩 발라놓고 더듬어 더듬어 가면서 물어 물어 가면서 넘어져가고 무릎이 까져가고 손가락이 찢어져 가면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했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보냄받은 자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행하러 가는 길은 온전히 맨날 순전하고 좋고 편하고 기쁨만 있는 길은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넘어지는 것도 감당해야 되고, 아유 그만 갈까, 내가 어딘 줄 알고 가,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니 내가 물어 물어 어떻게 넘어지면서 거기까지 갈까. 그러나 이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눈을 떴을 때 이제 밝게 되어서 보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던 거예요. 순종은 여러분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더듬어가는 길이어야 되고 넘어지는 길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보이지 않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에게도 기쁨이 되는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나타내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예배하고 주일을 성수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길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넘어지는 일도 나타날 것입니다. 더듬어 가야 하는 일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나에게도 기쁨이 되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